한준호 최고위원의 발언이 있겠습니다.
네, 김건희 특검은 오늘 윤석열을 다시 소환합니다. 어제 첫 소환이 있었는데 출석을 하지 않았고, 그래서 오늘 재차 불러드린 것입니다. 언론 보도를 통해서 출석을 할 수 없는 윤석열의 사정이 보도가 되긴 했는데요. 이 삼복더위에 정말 국민 복장 터지는 소리를 했습니다. 주치의로부터 실명 위험 소견을 받을 정도로 건강이 악화되었다라면서 이 변호인 접견 때에도 글자 크기를 16포인트 이상으로 확대해야 읽을 수 있을 정도로 시력이 나빠졌다라는 게 이유였습니다. 저도 평소에 내부적으로 문서 공유 받을 때 16포인트를 쓰는데 여기 계신 분들 대부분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네, 그럼 저희 모두가 다 실명 위험군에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특히 특검의 조사는 귀로 질문을 잘 들으면 되는 것입니다. 또 평소 혼자 떠들 정도로 달변이라고 소문이 나 있는데 평소처럼 입으로 잘 말을 하면 됩니다. 윤석열 측은 윤석열의 건강이 거동이 어려울 정도로 악화되었다라면서 출석이 어렵다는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어제 언론 보도에 따르면 윤석열은 김건희 특검에 변호인 선임계도 제출을 하지 않았다라고 하는데, 그럼 누가 무슨 자격으로 윤석열의 입장을 대변하고 있는 것인지 모르겠습니다. 최근 윤석열을 접견한 신평 변호사는 자신의 SNS에 건강상 이상 징후가 있으나 윤석열의 얼굴에는 오히려 평안한 기운이 서려 있었다라는 취지로 적어뒀습니다. 자, 그런 평안한 기운으로 특검 조사 받으러 나오시면 됩니다. 옛 생각을 한번 떠올려 보시죠. 지난 2013년 윤석열 검사는 이렇지 않았습니다. 당시 국정감사장에 당당하게 출석을 했던 윤석열 수원지검 여주지청장은 그 전날 언론과의 전화통화에서 조영곤 서울중앙지검장이 국정감사 불출석을 종용했다라고 폭로했습니다. 조영곤 당시 지검장이 아프다는 이유로 국감에 나오지 말라라고 했고 윤석열 자신은 이를 거부했다는 것이죠. 그때 조영곤 전 지검장이 제안했던 불출석 핑계를 피의자 윤석열이 뒤늦게 따르고 있는 것입니다. 아프다는 건 핑계고 좀 본심은 다른 데 있겠죠. 서정욱 변호사가 어제 라디오 인터뷰에서 윤석열의 불출석은 특검 수사에 대한 불신에서 기인한다라는 취지로 발언을 했습니다. 명백하게 정치 보복으로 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수사에 협조할 이유가 없다라고 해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 대목에서 역사 속의 길이 남을 윤석열의 명언을 다시 한번 언급해야 되겠습니다. 특검을 왜 거부합니까? 죄 지었으니까 거부하는 겁니다. 진상을 밝히고 조사를 하면 감옥에 가기 때문에 못하는 겁니다. 2021년 12월 29일 윤석열의 이 말은 자승자박입니다. 특검 조사 거부로 자신의 죄를 인정한 윤석열, 체포영장이 발부되기 전에 출석해서 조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방송통신심의위원회 상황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냥 넘어갈 수 없는 일이 발생을 했는데요.
류희림 전 방심위원장의 민원사주 의혹을 폭로한 방심위 직원 3명이 개인정보 유출 혐의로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이들은 2023년 12월 23일 민원사주 의혹을 국민권익위원회에 신고를 했는데 경찰은 이것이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이라고 하면서 방심위 사무처와 개인을 수차례 압수수색해왔습니다. 과연 이것이 공정이고 정의입니까? 류희림 전 위원장에게는 업무방해 혐의가 없다라면서 일부 무혐의를 내준 경찰이 공익 제보자들을 향해서는 죄를 따져 물었습니다. 경찰이 감히 새로운 사법정의를 만들고 있는 겁니까? 류 위원장의 가족과 지인을 동원해서 민원을 사주받아서 자신의 입맛대로 방송사를 징계해도 죄가 되지 않는 세상, 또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부당한 일을 호소하고 제보를 하면 처벌을 받을 수 있는 시대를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검찰에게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류희림 전 방송통신심의위원장의 업무방해 혐의에 대해서 경찰에 즉각 재수사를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또 국민권익위원회는 지금이라도 이 사건을 조사하십시오. 지난 4월 권익위가 이해충돌 방지법 위반 소지가 인정된다라면서 이 사건을 감사원에 이첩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만으로 이 사건을 오랫동안 외면했던 권익위의 위신을 다시 세우기는 어렵습니다. 스스로 직접 사건을 조사해서 공익제보자들의 권익을 되찾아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감사원은 이 사건 감사의 속도를 내서 빠르게 결론을 내주시기 바랍니다. 류희림 전 위원장의 폭거에 맞서 장장 655일을 투쟁해왔던 방심위 직원 여러분께 경의를 표합니다. 이상입니다.